일을 하다 보니까 해가 떨어져서 깜깜해진지도 모르고 일을 했습니다. 하! 완성됐습니다. 지금 차에 좌대가 붙어 있는 거, 차에 좌대만 붙어 있는가 받침틀까지 붙어 있어요. 뒷꽂이까지 설치가 돼 있고 요런 거. <laughs> 이제 낚시 가서 차만 대면은 바로 낚시합니다. 어떻게 하는가 모른다고요? 보여드릴게요. 아, 커피 넣어놓고 여기서 먼저 기둥, 기둥 빼고 들어서 빼고, 이 기둥은 이 미터, 이 미터까지 높이 조정이 됩니다. 넣어놓고 이쪽에도 해서 기본적으로 기둥을 빼도 약하긴 하지만은 이렇게 견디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들어서 문 닫고, 딱 이렇게 문 닫고 여기 잠궈주고 다시 닫히지 않게 딱 잠궈주고 한쪽만 잠궈줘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닫고 딱 닫으면은 닫혔습니다. 이러면 이제 뒤에서, 뒤에서 안에가 어떻게 생겼는가 보여드릴게요. 아, 속에 불을 켜야 보이겠네요. 이거 문 닫아놓고 열어놓고 보입니까? 안에 불 켜드릴게요.
<laughs> 여기서 지금 카메라는 지금 삼각대에 받쳐져 있는 거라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더 당겨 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서 한번 열어 볼게요. 이 상태에서 카메라 이래 놓고 보셨습니까? <laughs> 저는 못 봤습니다. <laughs> 지금 카메라를 빼 볼게요. 이쪽 문짝 때문에 여기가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제 낚시하면서 차에서 내려올 일도 없습니다. 뭐 뒷꽂이를 장근에 빼네. <laughs> 이 진짜 게으른 낚시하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생겼어요. 이번엔 닫아볼게요. 나도 이거 나중에 영상을 봐야 돼요. 어떤 식으로 저게 되는 건지. 제 생각대로 되겠지만은 어, 저는 그걸 직접 보진 못했거든요. 카메라 고정시켜 놓고 요거를 닫고 걸고 문 닫고.
이렇게 됐습니다. 이건 저도 이제 영상을 돌려봐야 되겠죠. 영상을 돌려보면은 어떤 식으로 닦이고 저거 하는지 여기서 보시면은 올라가서 설명드릴게요. 이제 신발 벗고 다녀야죠. 깨끗이 청소했으니까. 이 부분이 걱정되시죠? 이 부분. 이 부분은 간단해요. 여기 볼트 하나 있어요. 여기. 요거를 잡고 딱 잠궈주면은 못 됩니다. 꼼짝도 안 합니다. 이러면은 차 타고 부르릉 가고 가서 요것만 끄르고 문 열면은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딱 설치해 놓고 여기서 이쪽, 이쪽으로 지금 그 야외에서 보는 테레비를 하나 설치를 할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하든지 이쪽으로 하든지. 그리고 오늘 저기 저 뭐야 모기장 저거 하시는 분, 방충망 하시는 분이 우리 이 층에 방충망을 저거 하셨는데 여기에다가 모기장을 문 열었을 때, 문 열었을 때 모기장을 좀 설치를 해달라 그랬더니만은 못한대요. 그것도 제가 해야 돼요. <laughs> 그 방충망 전문으로 하시는 분인데 어, 자기는 못한대요. 그래서 그것도 어, 모기장 그 주문해서 제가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낚시하면은 기똥 차지 않습니까? 전 이제 내일부터 이거 타고 낚시 다닐 겁니다. 이거 타고. 그리고 옆으로 해서 해보고, 옆으로 해서 해보고 좋으면은 뒤에도, 뒤에도 이런 형식으로 해서 딱 펴놓고 뒤로 될 수도 있으니까, 차를 뒤로 댈 수도 있으니까 여러 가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뒤로 되는 거를 저기 저 보니까 어, 효율성으로는 옆으로 되는 게 더 많이 사용할 것 같고, 뒤로 되는 거는 그 길이 좁은 데서는 좀 문제가 돼요. 뒤, 뒤로 되는 거는. 그래서 나 혼자 될 수 있는데 그런 데만 찾아서 들어가야 되는데, 어차피 이걸 한번 해보고 좋으면은 뒤에도 되고, 그러면서 저는 아, 낚시 다니면서 해보겠습니다. 내일부터 저 낚시 갑니다. <laughs> 아, 멋집니다 지금.
차를 여기 이렇게 대고 좌대를 이렇게 펼쳐서 낚시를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펼쳐서 이쪽으로 어, 펼치면은 이 정도, 이 정도까지 올 것 같아요. 차가 더 여기까지는 뭐 충분히 올 수 있는데 그러면은 조금 뭐 위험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정도까지 위치를 보면은 뒤로, 뒤로 한 오십 센티미터 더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대로 차를 뒤로 이동하겠습니다. 차에 좌대 만들어서 처음, 맨 처음 하는 겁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 지금 물은 엊그저께보다 더 뺀 것 같아요. 보니까. 그래서 수심은 상당히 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펴면은 <laughs> 좌대하고 받침틀이 한꺼번에 펼쳐집니다. 여기서 제일 먼저 할 거, 기둥! 기둥 세우면 됩니다. 기둥 세워놓고 요건 이제 무조건 안전가락지는 최대한 올려 붙여야 됩니다. 하나 세웠고 또 하나. 야, 너 이리 와. 왜 그렇게 멀리 있어? 이리 가까이 와. 샤. 오이, 야, 야, 야. 짱짱합니다. 이제 지금부터는 차 위에서 낚시할 거니까 신발은 벗겠습니다. 이야, 벗어놓고 얘도 이쪽으로 묶어놓고 필요 없는 거니까. 이야, 하! 카메라에 저 나옵니까? <laughs> 카메라 옮기겠습니다. 오늘은 신형, 신형 받침대, 신형 받침대를 펼쳐 보겠습니다. 이거 샘플로 일 단 하나, 이 단 하나, 달랑 두 개입니다. 삼오공이 뜰채가 이게 삼오공 삼 점 오 미터짜리가 출고가 됐는데 제가 쓸 것도 없습니다. 엄매야, 이거, 이거 겨우 떠지겠네.
앞전에 여기서 했던 채비니까 대충 대충 그냥 써도 맞을 것 같습니다. 그냥 막 끼우겠습니다. 해 떨어지는데 지금 입질 올 시간 아니겠습니까? 바쁘, 바쁩니다. 혹시 혹시 모르니까 지렁이 끼워 놓겠습니다. 또 누가 알겠습니까? 찌 맞추는 도중에 입질을 해줄지. 지금 보시면은 지금 해가 이제 넘어가서 주간 케미가 잘 안 보일 때입니다. 아예 케미 불빛도 키우, 크겠습니다. 지렁이는 외바늘에 먹음직스럽게 끼워 놓겠습니다. 케미를 주간 녹색에 야간 녹색 요걸 쓰겠습니다. 지금 카메라에서 케미 보입니까? 안 보이나요? 에이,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지금 그 불을 켜놨는데 또렷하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주간 녹색에 야간 적색입니다. 전부 따로따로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방향이 아니고 이렇게 뒤집어도 잘 보입니다. 이제 시각 차이는 완전히 해소가 됐습니다. 이렇게도 잘 보입니다. 이렇게 하면 더 잘 보이고요. 이번에는 주간 녹색에 야간 노랑을 써보겠습니다. 불빛이 이렇습니다. 이렇게. 지금 요거 요렇게 보이는 거 다섯 개가 아주 또렷하게 보이죠. 요렇게 보이는 거, 요게 현재 위에서 아래로 보는 형상입니다. 어, 제가 차 위에 서서 있기 때문에 수면하고 높이는 이 미터가 넘을 것 같아요. 제가 서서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지금 잘 봐두세요. 이거를 수면까지 가서 수면 높이로 한번 봐보겠습니다. 아이고, 수면까지 가려면 좌대 밑으로 기어가야 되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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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수면에는 수초가 있기 때문에 수면하고 요 정도 오십 센티미터, 수면에서 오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정도 높이에서 보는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영상으로 나중에 편집하면서 지금 수면에서 오십 센티미터 높이, 여기 바로 요 물입니다. 요거 요 높이에서 보는 거, 지금 요런 요런 상태. 더 내려가면 수초 때문에 다른 게 가려서 안 보여요. 지금도 수초, 수초 때문에 맨 좌측에 거는 수초에 지금 가리는 형식이거든요.
요렇게 보입니다. 요게 수면에서 오십 센티미터 높이. 요게 이번에는 아까 본 것처럼 올라가서 여기서 보면은 이렇습니다. 보이나요? 차 대고 차 위에 요 좌대 요 높이 요렇게 돼 있습니다. 어우, 밑에는 모기 물어요. 몸에 환장. 빨리 가야지. 요게 수면에서 이 미터 높이 정도. 제가 이제 받침틀 높이로 가볼게요. 받침틀 높이로. 여기 받침틀 높이. 받침틀 높이로 보면은 요렇게 아마 똑같은 것 같습니다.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보는 각도에 따라서 시인성의 차이가 나는 거는 완전히 해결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낚시하니까 편하기는 엄청 편한데 입질이 없어요. 입질이. 아, 저놈은 황소개구리만 뽁뽁 대고, 여기서 보시면은 이렇게 저는 여기 요렇게 서서 피곤하면 저기 가서 자고, 자다가 심심하면 나와서 낚시하고, 받침틀 요렇게 돼 있고, 편하기는 말도 못하게 편해요. 근데 입질이 없어요. 에이, 무엇이 뿍뿍 대기만 하고 지금 맨 좌측에 떡밥, 노란 거 떡밥, 그 좌에서 세 번째 지렁이, 네 번째 떡밥, 다섯 번째도 떡밥, 다섯 개를 던져놨는데 가끔씩 고기가 푸덕대기는 해요. 가끔씩.
근데 시끄러! 황소개구리가 내 말 잘 들어요. <laughs> 시끄럽다 그러면은 조용해져요. 지금 여기 신양천에 아무도 없어요. 나 혼자 여기서 아무리 소리를 질러도 누구 하나 뭐 방해될 게 없어요. 아예, 아예 없어요. 야, 오늘 낮에 그렇게 뜨겁더니만은 저녁에는 선선해요. 엄마, 저거 입질 왔다. 아니야? 입질 온 거 아니야? 아니네. 헛거봤네. 에이, 저기 저 두 번째, 우측에서 두 번째 거. 그게 입질 같았는데 입질 아니에요. 안 움직였어요. 이제 이런 방식으로 낚시를 하려면은 여기가 워낙 이제 높으니까 타스 이칠공 가지고는 조금 짧아요. 고기 뜨기 사납겠어요. 삼오공이 출시됐는데 진짜 제가 쓸 것도 없이 부족해서, 물량이 부족해서 저 하나도 못 쓰고 다 팔아먹었는데 지금 품절이거든요. 다음 주, 다음 주에 삼오공이 다시 입고가 되는 것 같은데 그때는 무조건 내 거 하나 감춰놔야 되겠습니다. 아, 이건 뭐 진짜 이거 내 거, 내 거 써야 되겠어요. 어, 삼오공이면 충분하거든요. 삼 점 오 미터 프레임까지 하면 사 미터니까 충분하거든요. 지금 여기가 저기까지 한 이 점 오 미터에서 삼 미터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물까지 거리가 삼오공이면 충분하죠. 하여튼 뭐 어찌됐건 야, 말도 못하게 편합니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안전하고. 이제 조금 더 하다가 입질 없으면 저기 가서 자야 되겠습니다. 저기서 자고 여기서 낚시하고 기똥찹니다.
입질도 없고 모기도 덤비고 철수하겠습니다. 이 받침대는 해보니까 신형 나오면은 일 절짜리면은 뭐 다섯 칸까지는 커버가 될 것 같아요. 끌어서 기둥 빼고, 기둥 빼고, 여기도 기둥 빼놓고, 빼서 기둥 실어 놓고 이대로 닫으면은 끝. 이대로 닫으면은 끝. 어머야, 저걸 풀르고 할걸. 에이, 저걸 풀르고 할걸. 키가 안 닿아요. 이렇게 요것만 닫으면은 집에 가면 됩니다. 낚시를 갔었는데 만들었으니까 엄청 해보고 싶죠. 새로 만들었으니까. 근데 어제 사실 가기 싫었어요. 낮에 너무 뜨거웠잖아요. 그 막 재난문자 오고 막 이래서 너무 뜨거워서 가기 싫었는데 그래도 빨리 해보고 싶어서 갔는데 아우, 밤에는 선선했어요. 모기 향을 피워서 뭐 모기는 안 덤볐지만은 진짜 낚시하기 좋았어요. 바람도 없고. 근데 꽝 쳤어요. 입질은 몇 번 봤는데 제 입질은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 이렇게 끌고 올라와서 지가 자빠지든가 아니면 끌고 가든가 없어지든가 이런, 이런 입질이라 해야 되는데 그런 입질이 아니고 쭉 올라왔다가 내려가고 쭉 올라왔다 내려가고 요런 입질만 몇 번 봤어요. 그리고 열두 시쯤 돼서 철수를 했는데 진짜 편하더라고요. 딴 때 같았으면은 날씨 할 때까지 철수하기 막 이것저것 복잡하니까 날씨 할 때까지 기다릴 수밖에 없었을 건데 그냥 차에서 주섬주섬 해가지고 차 문 닫고 오면 되니까 엄청 편하더라고요. 하여튼 뭐 여러 가지로 투광캐미 테스트도 해보고 또 그 차 만들어 놓은 거 또 써보고 여러 가지로 재밌었습니다. 이제 저 차를 끌고 낚시를 자주 다니겠습니다. 차 대고 차 대고 <laughs> 고맙습니다.